안녕. 안녕하세요, 쉐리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이 굉장히 예쁘게 됐죠? 제가 오늘 바디 프로필을 찍고 왔습니다. 사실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무료 촬영권을 얻었어요. 지난번 바디 프로필을 유월에 찍고 반년도 안 돼서 바로 찍은 건데요. 사실 되게 마음 놓고 한 것도 있었고 별로 그렇게 큰 욕심 없이 찍게 돼가지고 피티도 안 받았고 식단도 그냥 되게 여유롭게 했었고 그래서 별로 기대감은 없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 거예요. 주로 메인 운동은 클라이밍이었고 평소 이렇게 운동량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달라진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웨이트도
많이 가면은 주에 이, 두 번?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 요가 스트레칭을 한 삼십 분 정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복근 운동을 십 분씩 매일매일 했습니다.
유산소는 안 했어요. 사실 마지막 주에만 오 일, 육 일 정도만 갔었고 그 이외에는 사실 유산소를 별로 싫어했기 때문에 하지는 않았습니다. 식단도 그렇게 빡세게 하지는 않았어요.
아침은 항상 오트밀이랑 계란 하나, 점심이랑 저녁은 샐러드 위주로 먹었습니다.
중간중간 치팅도 많이 했었고요. 근데 그래도 지난번보다 살이 굉장히 빨리 빠졌어요. 복근도 진짜 선명하게 나왔고요. 이번에 컨셉을 또 잘 잡아서 컨셉도 두 가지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지난번에 메이킹도 못 찍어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이제 친구랑 같이 가서 메이킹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쉐리의 바디 프로필 메이킹 영상 같이 보러 가실까요?
출연! <laughs> 출연!
기억나시나요? <laughs> 이 게스트.
잊어주세요.
먹는 날.
먹는 거. 오, 잠깐만. 아, 근데 진짜 행복해 보인다. 맛있어요? 많이 맛있어요? 백설기인데? 표현을 해주세요. 맛 표현 좀 해주세요. <laughs> 어, 사탕. 내가 준 사탕. 아, 아, 진영이 최고. 오우, 씨, 근육 장난 아님. 등에 힘 한 번만 줘주세요. 허! 와우. 아니, 목 척추가 나오네.
저 오늘 아침에 사십구 점 삼 했잖아요.
와우.
반신욕이 대박인 것 같아요. <laughs> 콩돌 붙는 줄 알았어.
차. 아, 그래도 끝났다.
끝났다 진짜.
바보 한 명을 보고 계십니다. 네. 사탕이라니. 겁나 작고 소중해. 오, 잘한다. 몇 킬로야?
일 킬로그램.
아, 씨.
넷, 다섯, 여섯, 열넷, 열다섯.
하나.
네. 둘, 셋.
거의 나 힘들다.
자.
한 번만 더. 맞아, 맞아. 하나, 어? 아, 그 한 번. 한 세트 아니고 한 번. 오. 어, 어.
괜찮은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아 우선 몇 번 찍어보고 그리고 여기가 갈라지 어 갈라지는 건 되게 뺏겼네 약간. <laughs> 이렇게 딱 갈라지더라고. 어, 너무 실망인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춤춰줘.
사진 한번 볼까요? 와!
와! 연기는 더블유엠. <laughs> 어. 오, 제우스 같아.
이 허벅지가 살짝 이렇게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만 이쪽으로 왼 오케이. 얼굴 왼쪽으로 조금만 돌릴게요. 이번엔 그냥 바, 바로 이렇게 해볼게요. 치고 어, 그냥 약간 이렇게 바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행복한가요?
아, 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봐.
저도 먹고 싶어요.
이거 뭐부터 먹지? 아, 어떡하지?
와, 나 이거 먹어줘.
이거?
응.
오케이.
아, 어떡해. 냄새 미쳤네.
먹어볼게요.
아, 와, 미쳤다. 아, 냄새 진짜. 아, 쎄.
아래 크림.
아, 미쳤네.
음!
아, 지금 배 아파.
음!
아, 진짜 갑자기 배 아파.
음!
재수없다. 진짜 재수없다. 그지? 와.
와!
음! 원본 너무 예쁘게 나왔죠?
음! 이거 이상한데? <laughs> 자.